안녕하세요, 데이븐입니다. 아, 뭐 영상을 찍다가 계속 이 알람이 울려가지고 매매를 하느라고 영상을 또, 또 찍고 있네요. 어, 이거 다 설명하다 또 설명해야 되겠네. 제가 위에 상승 관점에 대해서는 며칠 요, 여기 내려올 때부터 제가 이 수렴을 바꿔진다고 생각될 때부터 뒤집은 삼각 수렴 빼고는 올라가는 게 진짜 안 보인다고 했었죠. 지금도 관점은 그대로입니다. 이 수렴을 만든 상태에서는 위로 올라가는 게 안 보여요. 이 모든 지표들이 이런 네 시간 이상 보면 지표들이 제가 이틀 전, 아, 삼 일 전에 저희 단톡방에도 이런 이, 이평선하고 뭐 스토캐스틱이라든지 이런 것들 관점 다 올리면서 지금 지표는 무조건 상승을 가리키고 있는데 이, 이 차트 자체로는 너무 불리하다, 하락이 더 유리한 상태라 좀 애매합니다라고 그런 얘기를 했었었는데 그 당시가 이때쯤이었어요. 그때 제가 올렸을 때 당시가 한 이때쯤이었어요. 이때 이때. 그래서 에이비씨 조정까지는 무조건 올라갈, 요까지는 갈 것 같아. 요걸 넘을지 안 넘을, 안 넘을지를 보자. 이게 저희 맨 그 관점이었는데 생각보다 계속 올라가네. 조정 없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이, 이 보시면 요런 이 지금 channeling을 안에서 계속 놀고 있죠. 지금 좀 한 파동 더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다는 게 좀 생각이 들긴 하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저점이 나온 상태에서 올라간 걸 수도 있고, 또는 지금 한 번 더 여기서 이제 저, 여기서 한 번 더 이제 조정이 지금 고점이 요거 넘기, 넘기지 못했거든요. 지금 이 고점을 못 넘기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파를 한 번 더 만들어 줄 수도 있어요. 요렇게 한 번 더 크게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빼줄 수도 있는 거고, 좀 요거는 좀 상승 관점일 때 가능한데, 요거는 상승이 그냥 이 차트적으로는 펄스로 계산하기에는 이 카운터가 잘 안 나와요. 어쩔 수 없이 플랫밖에 못 빠져요. 플랫으로 봐버리면 또 카, 이, 이 자체가 한두 끝도 없거든요. 플랫을 웬만하면 보지 마시고, 추세가 터졌을 때 잘 모를 땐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이 한쪽 선을 꺼놓고 추세가 터졌을 때, 터지고 안착하면 이때 저는 현물을 살 생각이고, 또는 이 하단 트렌드 라인 저번에 얘기했던 대로 이쪽에 내려와 준다면 요 이파라 생각하고, 아직 고점을 못 넘겼잖아요. 아직 보시면 이 하늘색이 고점을 못 넘기기 때문에 이게 이파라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하락 내려가고 있구나, 이런 식으로. 그럼 이파를 만들어주고 올라갈 수 있다는 생각도 드니까 여기서, 여기서는 현물을 살 생각이고, 또는 이걸 깨면, 이 라인을 깨면 위에서 올라갔다 안착할 때, 안착할 때 요때 두 군데에서 지금 현물을 지금 살라고 지금 째고 있는 중이고, 현재 계속 선물, 선물만 하고 있습니다. 다섯 배, 뭐 많으면 열 배 정도, 보통 다섯 배로 지금 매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하락 관점도 요전에 얘기했던 거랑 달라진 게 없습니다. 하락 관점도 그대로예요. 뭐 옆으로, 옆으로 가고 있잖아요. 일단 어떻게든 옆으로 가고 있다는 얘기는 수렴이에요. 복합 조정이든 삼각 수렴이든 복합 조정이든 삼각 수렴이든 수렴입니다. 어떻게든 지금 수렴인 상태인데, 문제는 지금 최근에 여기에서 이파가 아직 노, 이, 저 고점을 안 넘겼어요. 보시면 이 어제 엊그제 이 고점을 넘겼어야 되는데 이걸 조금 남겨놓고 이걸 왜 안 넘겼나 모르겠어요. 조금 남아놨잖아요. 보시면. 그죠?
요거도 요, 요 전저, 전고점을 정말 조금 넘기고 내려갔거든요. 요 전고가 높기, 너무 높기 때문에 당연히 이걸 넘기면서 이걸 깰 줄 알았어요, 저는. 이런 식으로 어, 이파가 이렇게 길게 나왔나? 이렇게 원래 삼각수렴이면 이파는 항상 짧으면 짧아지 길지는 잘 않거든요. 그리고 요즘 지금 관점이 조금 바뀌고 있어요. 잠깐 이거 이파 아닌 것 같은데, 한 파 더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엊- 엊그젠가 얘기했었죠. 이런 식으로 수렴이 좀 더 이어가려나? 그러면서 이파가 정말 짧게, 정말 짧게 나오고 밑으로 쏟아버리려나? 이렇게 밑으로 쏟아버리려나? 이런 생각도 갖고 있고요. 어떻게든 여기서 선물을, 현물을 업비트는 킬 겁니다. 내려와 준다면. 요만큼이라도 공통 구간이니까. 그 다음에 손절 잡으면 되는 거니까. 그죠? 만약에 뒤집어, 거꾸로 뒤집어서 이제 상승 관점으로 갈 수도 있는 거죠. 지금 아무도 몰라요. 근데 지표는 상승을 가리키고 있어요, 지금. 모든 이 지표들은 상승을 가리키고 있어요. 단기적으로 한 오만까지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차트는 애매하게 옆으로 가기 때문에 이게 맞다, 저게 맞다라는 저는 정의를 내릴 수는 없어요. 어떤 근거가 없어요, 지금. 무조건 이 고점을 넘기지, 넘기기 전까지는 오만 이천까지 갈 수 있다는 걸 못 봐요. 요 고, 근데 문제는 이 오, 요걸 넘겨버리면 오만 이천이 얼마 안 남아요. 먹을 것도 얼마 없어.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밖에 없어. 이럴 때는 alt를 잘 잡아야겠죠. alt는 그만큼 조정하고 난 비트가 올라가고 떨어질 때, dominance 빠질 때, 요때 조금만 행동해 준다면, 그럴 때는 그 저희 alt들이 상당히 올라갈 거니까 요때 좀 잘 봐야죠. 만약에 추세를 뚫고 넘어갈 때 요때 잡아야 되고, 또는 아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밑에 내려왔을 때도 try 하긴 해야 됩니다. 확실히 이, 이 근처에 오면. 그래서 이게 요, 요 녀석이 지금 이파가 이렇게 깊게 나올지 짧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 제가 봤을 때는 요쪽 깊게가 최대 깊이가 이 정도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좀 짧게 한 이 매물대 보시면 매물대 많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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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근처 한 삼십구 케이 근처까지 한번 내려와 주지 않겠나. 만약에 이 고점을 안 넘긴다면, 지금 내려온 파동이 이렇게 에이비씨로 만약에 내려간다면, 이렇게 내려간다면, 그러면 한 삼십구 케이 정도, 삼십구 케이를 메인 타겟가로 보고, 그럴 때쯤 되면 일단, 일단 원, one try는 일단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고점을 안 넘긴다면, 안 넘기고 이런 식으로 또 에이비씨로 내려온다면, 지금 올라가는 거에 대한 걸 상승분을 이렇게 내려온다면 삼십구 케이 근처, 요 정도, 요 근처에서 삼십구 케이에서 삼십구 점 한 삼, 이 케이까지 그 사이에 온다면 long try를 좀 업비트를 조금 킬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손절가 짧게 잡고, 물론 그게 밤이, 밤이면 제가 안 키겠죠. 이런 관점으로 조금 try를 좀 해볼까 생각을 좀 하고 있고, 요거 해봤자 얼마 못 먹는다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건 또 몰라요. 뒤집어 버리면 되는 거니까. 아까 상관없으면 뒤집는 거 있죠. 그래서 일단 try를 요 근처에서는 한번 해줘야 되지 않겠나, 삼십구 케이에서. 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단기적으로는 이게 저, 이, 이거는 수렴이기 때문에 추세 터지기 전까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거 진짜. 만약 이게 이, 저, 이게 더 내려와 준다. 그러면 다시 수렴이, 이, 이런 수렴이 관점이 완전히 바뀌어 버리는 거죠. 만약 이, 이 저점을 깨고 내려온다. 그럼 다시 에이비씨죠 뭐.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 계속 에이비씨로 하는 거죠. 다시 A, B, C, D, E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요. A, B, C, D, E 이렇게 해서 쏟아질 수도 있는 거고. 어떻게 됐든 지금 수렴이에요, 수렴. 이 무조건 수렴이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진짜 넘기려고 그러면 여기서 넘겨야 돼요. 지금. 지금 넘겨야 돼요. 지금. A, B, C 나오고 이렇게 A, B, C로 그냥 수렴 없이 여기서 바로 넘겨야 돼요. 지금 이제. 이 고점을 넘기면서 바로 넘겨야 돼요. 그냥. 조정 없이 계속 이, 이, 이 트렌드 라인 꺼, 꺼 놓고 이 사이에 삼 회 일, 삼 회 이, 삼 회 삼, 삼 회 사 이런 식으로 오만 원씩 한 방에 쏴버려야 돼요. 그래서 지금, 지금 여기, 여기 이 지점에서 롱 타기는 좀 애매하고, 제가 선물은 탔는데 현물을 고민을 아침 많이 했는데 이건 좀 아닌, 좀 조금 너무 애매해요. 가운데이기 때문에 꼭 도박 같은 느낌 들어서 오늘 안 했고, 만약 올라간다 그러면 트렌드 라인 깨고 눌러줬을 때는 저는 추격 들어갈 생각입니다. 웬만하면 추격 잘 안 들어가는데 요 트렌드 라인 깼다. 깼다 그러면, 그리고 올라가는 게 펄스다. 펄스라고 조금만이라도 눌러줬다 그러면 일단 들어가야죠. 추격 들어가야 됩니다. 대신 한 이십 퍼센트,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나갈 거예요. 안, 자리 좋지 않으면 제가 많이 안 들어가는 거 아시죠? 밑에 내려온다면 당연히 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넣어야죠. 이런 자리에서는. 진짜 좀 내가 낮에고 또는 아니 밤, 밤이고 이게 주말이고 내가 차트를 볼 수 있다 그러면 한 오십 퍼센트까지 생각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보면서 대응하면 되는 거니까. 일단 며칠 동안 관점은 다른 게 하나도 없고요. 오늘 선물하는 관점은 아침에 제가 올려드렸었는데 선물방에 오늘은, 오늘은, 어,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조금 좀 관점이 잘 맞아서 오늘, 오늘은 위아래 다 발라먹었는데, 어, 이런 식으로 지금 내려올 수 있는 게 가, 가지수가 많아요. 지금 아까 이걸 고점 넘기냐 안 넘기냐의 차이인 거죠. 요 고점을 너무 조금, 조금 넘겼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고점을 너무 조금 넘겼기 때문에 이게 단절됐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이 말하고 있는데, 일단은 뭐 일단 단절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저는 단, 단절을 카운트를 하지 않다 보니까 내려온 거부터 보자는 거죠. 밤사이에 저 어제, 어제 롱 쳐놓고 잤잖아요. 그래서 눈 떠보니까 손절 당했더라고. 약손절이긴 하지만 손절 당했었고, 내려왔는 게 이런 식의 빨간색에 A, B, C로 내려왔을 수도 있고 또는 일, 이, 삼, 사, 오로 내려왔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 저는 아침에 여기서 롱을 try 했죠. 여기서 여기서 long try 하면서 저, 저 단독방에도 long try 했고, 여기서 다시 숏을 try 했고요. 여기서 다시 숏을 try 했고, 요 롱은 내려올 때 요, 요, 요쪽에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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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들어왔을 때 이게 더블유엑스와이더라고. 그러니까 이, 이 지그재그가 두 개잖아요. 안에 보시면 이게 지그재그가 두 개라 이게 더블유엑스와이로 이 이파 조정이 나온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서, 제가 원래 불타기 잘 안 한 거 아시죠? 제가 요때 불타기를 해요. 숏을 불타기까지 했어요. 이 롱을 여기서 익절을 여기 요, 요 올라왔을 때 익절을 다 하고, 숏을 여기서 반익절을 하는 걸 여기 추가적으로 다시 다섯 배 떠서 열 배 추가를 해서 익절을 하고, 아, 불타기를 하고, 여기서 일 대일짜리 A, B, C의 일 대일짜리 여기에서 요, 요쪽, 요, 요 라인 쪽에서 어, 갖고 있던 숏을 반 익절을 하고, 내려왔을 때 전체 익절을 해, 전체 익절을 하고, 전체 익절을 하고 롱으로 스위칭을 했어요. 여기서 롱 스위칭 하면서 제가 또 관점을 올려 드렸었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관점, 왜 롱을 내가 열 배를 쳤냐. 노란색 여기 딱 정확하게 잘 들어갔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아직도 갖고 있어요. 많이 팔았어. 근데 거의 다 팔았어. 지금 여기, 요 아까 여기서 롱을 타서 다 팔았어요. 다. 다 팔고 숏도 아까 내려올 때 내려올 때 다 팔았고, 이것도 오늘은 한 뭐 실제로는 조금 한 삼백 불 좀 넘게 딴 것 같은데 오늘은 수익이 좀 괜찮네요. 하여튼 하여튼 이런 식으로 위아래 좀 잘 들어가서 이렇게 좀 잘 챙겼던 것 같고, 지금은 다시 또 숏을 탔어요. 여기서 <laughs> 또 숏을 왜 탔냐? 롱을 익절하고 롱을 좀 삼분의 이분의 이십오 퍼센트만 남겨놓고 롱을 익절 다 했어. 숏을 또 탄 이유는 지금 이게 에이비씨가 좀 제가 에이비씨를 생각해서 공동 롱이라 생각해서 요, 요 롱을 타야 된다 얘기했었던 거고, 두 번째 숏을 타는 거는 이 B, 이게 내려온 게 지금 에이비씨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선물하시는 분 때문에 이거 설명하는 거예요. 지금 에이비씨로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공동 여기 일 파일 수도 있고 또 B파일 수도 있고 해서 여기 일 파 일, 이, 삼, 사로 올라가서 고점 넘기는 무빙이 나올 수도 있고 또는 B파로 내려갈 수 있는 무빙도 나올 수 있어요. 요 숏을 타야지 상당히 괜찮은 자리이기 때문에 요만큼 요, 요 정도에서 반 정도 익절하고 나머지 반 홀딩 해야죠. 올라가면 역지 당하면 내가 갖고 있는 롱으로 이렇게 나머지 수익 챙기면 되는 거고, 내려가면 롱, 롱을 역지 당해시키, 롱을 당 역지해야겠죠. 나머지 갖고 있는 숏으로 또 수익을 챙기시고, 요 근처 보면 다시 여기서는 또 당연히 아까 얘기했던 현물하고 롱 자리를 같이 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까 좀 고민 중입니다. 여기서 내려가는 모습 보고, 우리는 항상 엘리어트는 장점 있잖아요. 선 하나 싹 꺼놓고 내려가는 모습이 임펄스냐 에이비씨냐 보면 그 다음에 이걸 탈 거냐 말 거냐 딱 나오잖아요. 확실히 에이비씨 같다. 그럼 여기, 여기서는 삼십구 케이가 아닌데도 업비트를 좀 킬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요, 요 근처에서는. 이런 거는 제가 또 킬 때 제가 또 회사에서 만약에 킨다 그러면 또 짱박해가지고 또 핸드폰 올려드릴 테니까 이런 거 잘, 잘 드시고, 손절은 항상 칼같이 하셔야 됩니다. 하여튼 요렇게 지금 제 매매를 지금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